시작하겠습니다. 좌우 대칭 받고 테이블 세팅 체크. 예. 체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헛헛. 오늘 또 기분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예, 오프닝은 생략하도록 헛. 오늘 제가 먹을 것은 예, 오랜만에 제가 또 오랜만에 그 교촌치킨 먹어보도록 할 텐데, 지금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오늘 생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뭐 delay도 장난이 아니고 입이랑 지금 싱크도 잘 안 맞고 처음에 마이크도 완전 아작나가지고 뭐 되지도 않고 이게 녹화물이 제대로 결과가 나올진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해봐야죠. 예. 오늘 제가 먹을 것은 교촌치킨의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이 간장치킨이죠? 교촌은 원래 좀 양이 적기로 좀 유명한가요? 여러분? 자, 여러분 맛깔나게 생겼네요. 교촌은 보니까 국물이 꽉 안 차있네. 이게 여러분 이게 제대로 된 거예요. 이러면은 그냥 팍 까도 안, 물이 안 흐른다고. 그렇지, 이거지. 냄새와 꿀인내 지리고. 안 흘린다고 깝치다가 결국엔 흘렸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싱크 너무 안 맞죠? 안 맞아도 너무 안 맞죠? 자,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오! 오! 모르겠어요. 교촌 오랜만인데 제가 교촌 오리지널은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허니는 먹은 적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다리 크기예요, 이게. 네, 다리 크기입니다. 교촌은 일단 예, 치킨이 좀 예, 작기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까지 없으면은 오늘은 진짜 분노 폭발의 날이죠. Oh my, 너무 맛있는데? 다행이다. 치킨은 또 왜 이렇게 맛있어? 제가 여러분 사실 어제 제가 어제 방송을 하고 끝나고 한 시간밖에 못 잤어요. 지금까지. 지금 좀 제 정신 상태가 조금 제정신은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맛있네, 간장 소스. 아, 여러분 제가 먹방하는 날 굶는 이유가 돈이 없어서라든지 먹방 때 뭐 많이 먹어서 살을 빼려고 그런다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먹방을 하는 날 굶는 이유는 굶음으로써 저의 배고픔을 극대화시켜서 더욱더 맛있게 먹으려는 그런 의지입니다. 교촌 진짜 오랜만이다. Oh my god.
교촌이 확실히 대박이네요, 여러분. 맛있습니다, 진짜. 음, 교촌에서 여러분 참고로 교촌 오리지널이라는 것은 후라이드가 아니에요. 간장 치킨입니다. 간장. 컴퓨터가 어제부터 진짜 말을 안 듣네. 아, 치킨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여러분. 정말요. 이건 진심입니다. 대박인데, 여러분? 저, 저의 말을, 예? 할 말을 잃게 만든 그런 치킨이랍니다. 오, 치킨무가 비비큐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치킨무는 교촌이 제일 맛있네요. 제가 의외로 교촌 오리지널은 처음이에요. 허니 오리지널을 먹어봤는데 와, 진짜 정신없이 먹고 있네. 음, 여러분 확실히 확실히 양은 적어요. 확실히 뭐 비비큐 이런 데보다는 양이 적은 거 맞습니다. 그 일반 그 한 마리로 하, 하면은 양념이 진짜 맛있네. 근데 교촌은 왜 진짜 작을까? 치킨이 왜 그럴까요? 근데 안에 치킨 그 고기의 질감은 굉장히 좋아요. 교촌 작지만, 예, 작은 고추가 맵다고. 그리고 교촌에 살살 치킨 그거 드셔보신 분 있어요? 그거 뭐 맛있다 하던데 저는 대충 메뉴 그 사진이랑 설명을 봤거든요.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던데? 그냥 순살 치킨 아닌가요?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지금 좀 정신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졸려가지고 빨리 다 처먹고, 예, 방종하겠습니다. 거의 뻑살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어떠하딩? 지대로다 이거. 교촌은 콤보네. 왜냐면 사실 교촌의 뻑살은 그다지 메리트가 없어요. 교촌은 콤보가 맞는 것 같아요. 치킨무가 근데 와, 이 간장 소오스랑 여러분 이 치킨 무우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달짝 달짝 달짝. 와, 진짜 뻑뻑해 보인다 여러분. 진짜로. 이거 완전 뭐, 이거 사막이에요, 사막. 어!
음, 목 맛있네. 띵, 띵, 띠용, 띠용. 부들부들, 부들부들. 와, 지대로 뻑살. 뜯어지는 소리에서 퍽, 퍽 소리가 들리네. 어, 저 뻑 소리 들려드릴까요, 여러분? 교촌 좀 양 좀 더 늘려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적잖아 솔직히. 왜 이렇게 했지? 너네 그러면 안 됐어. 아! 다 먹었네요 벌써 이렇게. 여러분, 자 여러분 방, 아, 이제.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교촌치킨의 오리지널 뭐뭐뭐뭐뭐가 아니라 진짜 맛있었네. 대박이었습니다. 오, 진짜 완전히 이거는 뭐 둘이 먹다가 삼십칠 명이 뒤져도 모를 맛이에요. 민먹교라는 말이 있죠. 믿고 먹는 교촌치킨. 예, 하지만 교촌은 메뉴 종류가 좀 적어가지고 선택 그 폭의 선택의 폭은 좀 이렇게 넓은 것 같진 않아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맛있는 메뉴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래서 총 만 구천 원을 결제했답니다. 아, 개배고파 진짜. 와, 내 여자친구 어디서 뭐하나? 에? 하루 종일 밥도 안 챙겨주고? 에? 여자친구야 사랑해.